안녕하십니까, 강쌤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이제 마지막, 벌써 이제 4단원까지 왔네요. 예, 1학기 마지막 단원이죠. 2차 함수 단원입니다. 우리 2차 함수가 무엇인지부터, 그리고 2차 함수는 어떻게 그려지는지, 그리고 2차 함수의 이제 평행이동에 대한 개념까지 우리가 계속 진행을 할 건데요. 과연 2차 함수가 무엇인지 하나씩 차근차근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차 함수까지는 마스터했을 거라 믿습니다. 1차 함수 안 되시는 분들 없을 거라 믿고요. 1차 함수에서 평행이동의 개념을 얼마큼 또 이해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다뤄보는 그런 단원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오늘 한번 잘 따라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일단 할 거는 이제 뭐라고? 2차 함수. 2차 함수 엄청 중요해요. 2차 함수 되게 중요한 단원입니다. 어디 보자. 오케이. 자, 2차 함수 되게 중요한 단원입니다. 진짜 중요한 단원이에요. <laughs> 진짜. 이게 또 나올 거니까 우리 계속 계속 볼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좀 처음 볼 때 좀 잘 해놨으면 좋겠습니다. 자, 2차 함수란 일단 y가 x에 관한 몇 차식으로, 그치? Y가 x에 관한 몇 차식? 2차식으로 쓰여질 때 우리는 이 y를 x에 관한 2차 함수 이렇게 부를 거라고. 그래서 2차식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쓰기로 했었죠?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이렇게 쓰기로 한 거야, 그치? 2차식. 그래서 y가 x에 관한 몇 차식으로 써진다면, 2차식으로 써진다면 그때 y를 x에 관한 몇 차 함수다? 2차 함수다. 이렇게 얘기를 할 거라고요. 아시겠습니까? 이게 일단 기본적인 2차 함수야. 2차 함수. 알겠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생겨먹은 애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 나중에 할 얘기긴 하는데요. 이렇게 써있는 요런 식으로 이렇게 생겨먹은 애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 그리고 이렇게 생겨먹은 걸 뭐라고 부를 거냐면 2차 함수의 일반형이라고 얘기를 할 거야. 일반형. 일반형 말고 나중에 표준형이라는 게 있는데 그걸로 이제 좀 바꿔서 보는 그런 녀석이 될 겁니다. 알겠죠? 자, 근데 얘가 이제 2차 함수인데 2차 함수는 당연히 y가 x에 관한 2차식, 당연히 a값 절대 뭐이면 안 돼? 0이면 안 되겠죠. 그 조건만 만족하면 되는 거죠. 그렇지? 그러니까 처음에 너희들이 이제 보게 될 거는 다음 중 뭐 2차 함수가 아닌 것은, 뭐 2차 함수인 것은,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묻게 될 건데 2차식이 뭔지만 정확하게 알고 계신다면 어렵지 않게 아마 진행할 수 있을 겁니다. 오케이? 응. 자, 그럼 2차 함수를 처음부터 어렵게 막 배울 수는 없으니까 2차 함수가 도대체 어떻게 생겨먹었는지 얘는 어떻게 그려지는지 뭐 이런 것부터 차근차근 알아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꼬랑지들 다 떼버리고, 응? 꼬랑지들 다 떼버리고 뭐만 가장 기본적인 형태부터 우리는 배워보도록 하자 이거야. 알겠지? 가장 기본적인 형태부터. 가장 기본적인 형태는 누구냐면 이거야. Y는 ax의 제곱. 예. 뒤에 있는 bx랑 c가 없는 상황, 어? 이런 애들이 없고 그냥 얘만 딱 있어. 이거 y가 x에 관한 2차식 맞습니까? 맞죠? x제곱이니까 2차식 맞네. 아, 그러니까 얘도 뭐야? 2차 함수야. 얘가 가장 기본이 되는 2차 함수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a 값이 어떨 때 a 값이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로 한번 나눠서 한번 비교를 해보자 이거야. 알겠죠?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거니까 a 값이 몇일 때와 1일 때와 그리고 얼마일 때? 마이너스 1일 때로 한번 나눠서 보자고. 알겠지? 자, 그러면 a가 처음엔 얼마일 때? 여기가 1일 때. 그리고 또 어떨 때? A 값이 마이너스 1일 때. 즉 이런 상황. 이 두 개를 한번 비교해서 보자고. 알겠어요? 그럼 얘네는 도대체 어떻게 그려질까? 2차 함수는 도대체 어떻게 그리는 거지? 그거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그릴 건데 그릴 때 처음에 어떻게 우리 그리니? 점 찍어서 그리잖아. 맞습니까? 점 찍어서 그리잖아. 그럼 일단 얘가 어느 좌표를, 어느 점을 지나는지 그런 걸 찾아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뭐 할 거야? 일단 표 만들 거야. 표. 알겠죠? 표를 만들 거야. 여기에 이제 누구? x랑 y에 대해서 표를 한번 만들어 보자고. 표를. 얼마일 때? 한 마이너스 2일 때, 그리고 x가 마이너스 1일 때, 그리고 0일 때, 1일 때, 그리고 몇일 때? 한 2 정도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결국 x를 대입해서 제곱하면 y가 나와요 라고 했으니 마이너스 2 대입하면 얼마야? 제곱했으니까 얼마? 4. 마이너스 1 대입하면 1, 0 대입하면 빵, 1 대입하면 1, 2 대입하면 얼마? 4. 오, 이렇게 나오겠네. 그치? 그럼 얘는 어때? 얘는 이렇게 나오겠죠? 얘는 얘도 한번 만들어 볼까? x 그리고 누구? y. 짜잔 짠. 그려놓고 보면 마이너스 2를 넣었어. 그러면 제곱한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붙이라는 거잖아. 근데 제곱한 게 여기 다 나와 있네. 근데 여기다가 마이너스만 다 붙이면 여기 값 나오겠네? 그러면 마이너스 1, 0, 1, 누구까지? 얘도 한 2까지. 이 정도까지만 좀 보자고. 그럼 얘는 얼마겠어? 마이너스 4. 얘는 마이너스 1. 얘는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이렇게 나오겠지. 그럼 이걸 가지고 우리는 뭐 해볼 수 있어? 점 찍어서 비교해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맞습니까? 점 찍어서. 그럼 얘를 한 군데에다 그려보자. 한 군데에다가. 자, 여기를 이제 뭐라고 하고 얘를 X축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이쪽을 Y축이라고 하겠습니다. 여기 X축, 여기 무슨 축? Y축. 그 다음에 이제 뭐 할 거라고? 점 찍어서 볼 거라고. 근데 점 찍어서 보니까 얘는 4, Y값 최대 4네. 그치? 그럼 4 정도 대충 마련해 볼까? 4 정도? 그럼 여기를 한 4라고 할까? 여기 4. 여기 4면 여기는 2겠지. 여기가 1이겠고. 그럼 여기가 1이니까 마이너 1, 마이너 2 한 이 정도 되겠다. 그럼 처음에 마이너스 2를 넣었을 때 4니까 여기 찍히겠네. 그 다음에 마이너 1 넣었을 때 마이너 1이니까 여기 찍히겠네. 그리고 0 넣었을 땐 0이니까 여기 찍히겠고, 1 넣었을 때 1이니까 여기 찍히겠고, 2 넣었을 때 4니까 이렇게 찍히겠네요. 그러면 여기 찍힌 이 점들을 뭐 하면 돼? 연결하면 될 건데, 어떻게 연결해보자? 부드러운 곡선으로 연결해보자고. 알겠죠? 그래서 얘는 내가 노란색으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이 점들을 곡선으로 이렇게 연결해주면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 맞습니까? 이런 식으로. 그럼 얘를 좀 더 연장도 해볼까? 그럼 얘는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맞습니까? 그리고 또 누구도? 얘는 한번 빨간색으로 한번 그려볼까? 얘는 빨간색으로 그려보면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 2 넣었을 때 마이너 4니까, 마이너 2 넣었을 때 마이너 4니까, 이쯤 이렇게 찍히겠고, 그 다음 마이너 1 넣었을 때 마이너 1이니까 여기 찍히겠고, 0 넣었을 땐 0이니까 여기, 그리고 2 넣었을 때 얼마? 4. 이렇게 찍히겠네요. 그치? 그럼 얘는 어떻게 그려져? 이것도 곡선으로 연결할 거니까 이런 식으로, 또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 맞습니까? 이 노란색 이름 뭐라고? 이 노란색은 y는 그냥 x제곱이었고, 요 빨간 애, 이 분홍이 이름은 누구였어? Y는 마이너스 x제곱이었습니다. 근데 그려놓고 보니까 약간 어떤 특징이 있네. 이 노란색이랑 빨간색은 누구를 기준으로? 누구를 기준으로? 여기 있는 요 선 x축을 기준으로 어떻게 돼요? 딱 포개지는 상황 맞습니까? 이걸 우리는 뭐라고 얘기해? X축에 대하여 대칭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맞습니까? 자, 그리고 이차함수는 어떤 그림으로 나타나냐면 요렇게 아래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거나 아니면 여기서 올라갔다가 내려가거나 이런 모습으로 그려지지. 그래서 이차함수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데 이런 걸 우리는 뭐라 불러? 이렇게 생겨먹은 걸. 이렇게 슉 올라갔다가 슉 떨어지는 막 이렇게 생긴 걸 이거 뭐라 불러? 이거 포물선이라고 부르죠. 포물선. 그래서 2차 함수 그래프는 그래프의 모양이 뭐다? 포물선이다 라고 기억해 주세요. 2차 함수는 그래프가 어떻게 된다고? 얘는 포물선이야. 포물선. 포물선. 그런데 그 포물선이 아래로 볼록하게 그려지는 경우가 있고, 응? 위로 이렇게 볼록하게 그려지는 경우가 있는 거지. 이해되죠? 그러면 아래로 이렇게 볼록한 경우에는 여기 a 값이 얼마? 지금 1이고요. 그죠? 근데 a 값이 마이너스 1인 경우에는 위로 볼록하네요. 맞습니까? 아, 그러면 여기서 그 얘기를 해볼 수 있겠군요. A 값의 범위에 따라서 어떤 모양이 그려지는지. 그치? A 값이 응? A 값이 여기다 적어볼까요? A 값이 만약에 0보다 어떻다면, 크다면, 응? 그때 그래프의 모양은 어떻게 그려질 거고, 그치? 요렇게 그려질 거야. 그치? 얘를 뭐라고 할 거라고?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한 모습으로 그려질 것이고, 그치? 그리고 a 값이 만약에 0보다 어떤 경우에는, 작은 경우에는 요렇게 그려질 거야. 무슨 볼록? 그치? 위로 볼록하게 그려지겠지. 위로 볼록. 맞습니까? 그치? 얘 그렇고 얘는 음수일 땐 이렇게 그려진다며. 그치? 제곱한 다음에 무조건 마이너스 붙일 거니까 아래쪽에 다 찍힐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되죠? 그래서 위로 볼록한 상황과 아래로 볼록한 상황, 이 두 가지 상황을 반드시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A 값의 범위에 따라서 A 값이 양수인 경우에는 아래로 볼록, A 값이 음수인 경우에는 위로 볼록한 이런 모습이 그려질 것이다. 오케이? 자, 그리고 2차 함수는 그 2차 함수를 아니야, 이거 조금 이따가 하고 또 이번엔 A 값을 조금씩 바꿔볼까요? A 값을 조금 한번 바꿔보자. A 값에다가 A 값을 조금 바꿔보자. 좀 바꿔보자. 여기 A 값 있죠? 응? 여기 A 값을 한번 내가 바꿔볼게. A 값을. 여기 A 값을 만약에 내가 여기다가 2 이렇게 넣었어. 원래 여기 1이었는데 2라고 바꿨어. 그럼 어떻게 써지겠어? 제곱한 다음에 몇 배 하세요? 2배 하세요지. 그럼 얘는 제곱한 게 얘니까 2배 하면 몇 되겠고 8, 얘는 2, 여기는 0, 여기는 2, 여기도 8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럼 처음에 얘는 마이너스 2,8이니까 마이너스 2,8 이거의 2배만큼 찍히겠다. 그쵸? 그럼 여기 그 다음에 이거의 2배니까 어디? 여기, 그 다음 여기, 또 여기, 어우 여기 이렇게 찍히겠네. 그치? 그럼 난 얘를 또 연결해보면 요렇게 내려왔다가 여기서 다시 요렇게 올라가는 모습으로 그려지겠네. 그치? 그래갖고 주황이는요 보니까 노란색보다 조금 더 안쪽에 이렇게 그려지네. 그치? 그래서 요걸 우리는 요걸 뭐라고 할 거냐고? 요거를 폭이라고 부를 겁니다. 폭. 그러면 이 주황이랑 노란색 중에서 주황이랑 노랑이 중에서 폭이 더 좁은 애가 누구야? 그치? 당연히 주황이죠. 맞습니까? 그러면 이 주황이 같은 경우가 y는 현재 2x제곱이잖아. 맞습니까? 그럼 선생님, 얘는 아까 1이었고 얘는 2니까 a 값이 커질수록 폭은 어떻게 되겠군요? 이렇게 좁아지겠군요. 반만 맞았어. 반만 맞았어. 왠지 알아? 왠지 알아? 잘 봐. 그러면 여기서 얘도 한번 해볼까? 얘도. 얘는 보라돌이로 한번 해봅시다. 그럼 얘도 2, 마이너스 2x제곱도 한번 그려볼까? 마이너스 2x제곱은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2x제곱은 x제곱 한 다음에 마이너스 2 곱하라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얘는 얼마가 되겠고? 마이너스 8. 얘는 마이너스 2, 얘는 0, 마이너스 2, 마이너스 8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그치? 이런 점들이 나오겠죠. 그럼 x가 마이너스 2일 때 마이너스 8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2일 때 마이너스 8이니까 어디? 한 이쯤? 이렇게 찍히겠고, 그 다음에 1일 때 얼마? 마이너스 2니까 얼마쯤? 그럼 한 이쯤 찍히겠고, 그 다음에 0,0, 그 다음에 1,2, 그 다음에 2, 얼마? 8. 이렇게 찍히겠네. 그럼 얘는 어떻게 그려줘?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그려지겠네. 맞습니까? 지금 이 보라돌이는 y는 마이너스 얼마? 2x 제곱이란 말이야. 그치? 그러면 얘랑 얘를 비교했을 때, 응? 그치? 이 핑크, 이 빨갱이는 얼마야? A 값이 마이너스 1인데 얘는 보라돌이는 마이너스 2잖아. 그치? 이때 누가 더 커? 라고 물어보면 누가 더 크다고 얘기해? 마이너스 1이 더 크죠? 그치? 마이너스 2보단. 그치? 근데 마이너스 2가 현재 폭이 더 어떻단 말이지? 좁단 말이야. 그쵸? 그 얘기는 어떻게 이걸 하나로 통일할 수 있어? 그렇지. 절대값을 얘기해주면 되겠죠. 그쵸? 절대값. 그래서 또 무슨 얘기도 할 수 있어? 뭘로 하지? 색깔을? 뭘로 하지? 이것도 파란색으로 하자. 자, 이것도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 A의 절대값이, 응? 절대값이 어떨수록? 클수록 이렇게 기억하자. A의 절대값이 클수록 2차 함수의 폭이 어떻게 된다? 폭이 어떻게 돼? 어? 얘 1이고 얘 2였잖아. 2인 애가 절대값이 더 크지? 얘가 폭이 더 어땠어? 좁았죠. 맞습니까? 여기도 보면 얘는 마이너 1, 얘는 마이너 2. 근데 절대값으로 비교하면 얘는 1, 얘는 2잖아. 그치? 2인 애가 절대값이 클수록 폭이 어떻게 된다? 폭이 좁다. 이렇게 기억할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까? A의 절대값이 어떨수록 클수록, 즉 2차 함수의 폭은 어떻게 된다? 좁아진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맞습니까? 맞죠? 그치? 자, 그리고 2차 함수는 2차 함수만이 좀 가지는 굉장히 큰 어떤 특징이 있어. 특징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 있어. 그게 뭐냐면 2차 함수는요, 대표점이 있어. 2차 함수에 뭐가 있다고? 대표점. 그리고 또 2차 함수는요, 하나만 그려놓고 보면 예를 들어서 뭐 아래로 볼록한 이런 애가 있다고 칩시다. 이런 애가. 오케이. 그럼 이렇게 아래로 볼록하게 이렇게 그려진 2차 함수가 있지. 이런 애가 있어. 이 2차 함수는 뭐가 있다고? 대표점이 있어. 대표점. 그 대표점이 어디냐면 아래로 쭉 내려와서 한없이 내려갈 것 같았지만 그렇지 않죠. 제일 아래로 내려오고 나면 다시 위로 어떻게 돼? 올라가. 그러면 가장 여기서 아래로 내려왔을 때 이 점 또는 위로 볼록한 그래프에서는 마찬가지. 가장 위로 올라갔을 때 그 점, 그 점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기로 할 거냐면 얘를 꼭지점이라고 부르기로 할 거야. 꼭지점이라고 이렇게 부르기로 할 거야. 알겠지? 꼭지점. 자, 그리고 또 어떤 특징을 갖는다? 이 2차 함수는요. 여기에 꼭지점을 기준으로 내가 세로선을 한번 그어볼게. 세로선을 이렇게 샥 긋게 되면 이 세로선을 기준으로 좌우 뭐다? 좌우 대칭인 상황이 온단 말이야. 오케이? 그때 이 세로선을 우리는 뭐라고 부를 거냐면 대칭축이라고 할 수 있지. 대칭축. 맞습니까? 근데 이 대칭축은 결국 따지고 보면 뭐가 될 거라고? 이렇게 생긴 하나의 직선이 나올 거야. 그치? 그럼 우리 이렇게 생긴 직선의 이름을 우리는 배운 적이 있다 없다? 중학교 2학년 때 배운 적이 있죠? 맞습니까? 혹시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이쪽에다 좀 볼게요. 이게 X축이야. 이게 Y축이야. 오케이. 그럼 우리 이때 이런 거 있었잖아. X가 1, 2, 3, 3인 곳에 쫙 그어졌어. 여기 좌표가, X좌표가 얼마? 3이라면 이 파란 색깔 직선의 이름이 뭐였습니까? 이 파란색 직선의 이름은 X는 3이라고 하는 이런 직선이었어. 그치? 그리고 또 누구도 이런 것도 있었죠? 이렇게 가로선이 슉 그어졌어. X축 평행하게 슉 그어졌어. 근데 여기 Y좌표가 만약에 5였대. 그러면 모든 여기에 Y값이 다 몇인 곳이니까 5인 곳이잖아. 그치? 그래서 이 보라돌이는 이 직선의 이름을 Y는 몇입니다? 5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던 게 기억이 날 거야.
나야 해. 오케이? 그러니까 결국 지금 얘는 세로선이잖아. 그치? 그럼 세로선이니까 이 대칭축이 이렇게 세로선으로 그어질 건데 이 대칭축은 당연히 우리가 방정식의 형태로도 써줄 수 있겠죠. 그치? 방정식의 형태로 써준다는 게 이렇게 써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칭축의 방정식이라는 게 존재할 거라고. 대칭축의 방정식. 근데 줄여서 우리가 그냥 축의 방정식 이렇게 많이 얘기할 거야. 알겠죠? 그러면 아, 이거 얘기하는구나 라고 기억하시면 되고요. 얘는 이제 대칭축의 방정식이 어떻게 될 건데, 그럼 당연히 세로선이니까 어떻게 써지겠어? x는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런 식으로 어떤 숫자로 써지게 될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배웠던 얘네들에 대한 얘기를 여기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오케이? 지금 여기 그려진 총 4개의 2차 함수는 전부 다 내가 뭘 이용해서 그린 거냐면, 누굴 그린 거냐면 얘를 그린 거죠. 누구? 누굴 그린 거야? 누굴 그린 거냐면 얘를 그린 거지. 누구? y는 ax제곱이라는 걸 그린 거죠. 맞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이 y는 ax제곱 얘의 좀 특징을 좀 알아보자 이거야. Y는 ax제곱이라고 하는 이 2차 함수의 특징을 좀 알아보자 이거야. Y는 ax제곱이니까 당연히 이런 식으로밖에 안 그려지지. 그치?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는 무슨 얘기? 일단 2차 함수, 요 2차 함수의 대표점에 대한 얘기를 해볼 수밖에 없어. 그치? 근데 대표점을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며? 꼭지점이라고 부른다며. 응? 꼭지점. 맞습니까? 그치? 그러면 꼭지점은 점이니까 어떤 좌표로서 나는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럼 얘네들은 지금 꼭지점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꼭지점이. 여기 있네. 맞아요. 꼭지점이 전부 다 원점이네요. 그쵸? 아, 그러니까 y는 ax제곱 이렇게 생겨먹은 그래프들은 전부 다 꼭지점의 좌표는 0,0이 될 것이다. 맞습니까? 0,0. 응? 그 다음 또 지금 이 모든 그래프들은 현재 대칭축이 어디야? 대칭축이 어디야? 얘지. 자, 얘. 얘지. 요거. 응? 그치? 요 파란 선을 기준으로 내가 어떻게 접었을 때 모두 딱 만나게 되겠죠. 맞습니까? 접었을 때 데칼코마니처럼 딱 만날 거 아니야. 맞아. 그러니까 대칭축은 바로 요게 될 거야. 근데 이게 지금 현재 누구야? Y축이지. 맞습니까? 지금 보니까 대칭축이 모두 뭐야?
대칭축이 모두 뭐였다? 대칭축은 모두 y축이었습니다. y축. 맞습니까? 그럼 이 y축을 대칭축의 무엇으로 써준다면? 방정식의 형태로 써준다면, 응? 방정식의 형태로 써준다면 어떻게 쓰는 거? 이런 식으로 쓰는 거라고. 오케이. 근데 얘는 지금 현재 세로선이잖아. 여기 있는 모든 x값들은 다 몇을 가르치고 있어? 어? 여기 있는 모든 x값들은 다 얼마야? 0이죠. 맞습니까? 그래서 대칭축의 방정식, 이 대칭축은 x축인데 그 x축을 나는 축의 방정식으로 써주면, 이 대칭축을 축의 방정식의 형태로 써주면 모두 뭐라고 쓸 수 있어? x는 얼마입니다? 0입니다. 이렇게 써줄 수 있겠지. 이 x는 0, 이걸 우리는 다른 말로 y축이라고도 부르는 거니까. 무슨 말인지 되십니까? 어? 무슨 말인지 돼요? Y축, 이 직선의 이름이 뭐라고? x는 얼마? 0. 그렇다면 하나 더 물어볼 수도 있겠다. 자, 그러면 이 x축은 뭐라고 하게? x축. 이 x축은 뭐라고 불러? 그치. 얘는 당연히 x축은 y가 얼마인 곳? 0입니다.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는 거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대칭축의 방정식은 어떻게 된다? 대칭축의 방정식은 얼마다? x는 빵입니다. 그리고 모든 꼭지점의 좌표는 전부 다 몇 컴마 몇입니다? 0,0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겠죠. 맞습니까? 아, 진짜 오늘 엄청 중요한 내용. 엄청 중요한 내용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이거 되게 중요해. 엄청 중요하다고요. 엄청. 자, 그럼 잘 봐. 그래서 오늘 처음 배운 거야. 우리 정말 원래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하진 않아요. 그런데 기본을 잡기 위해서 정말 이렇게 한 거고, 다음 시간부터는 좀 빠르게 진행할 것 같습니다. 알겠죠? 대칭이동에 대해서 이제 배울 거니까. 그래서 오늘 일단 기본적인 2차 함수 y는 ax제곱. 오케이? 여기는 bx도 신경 쓰지 않았고 c도 신경 쓰지 않은 가장 기본적인 애가 y는 ax제곱인데, 얘는 내가 좌표 찾아갖고 일일이 내가 그래프를 그려봤더니 아, 모두 다 꼭지점의 좌표는 몇 컴마 몇이었다? 0,0이었다. 그쵸? 어? 그리고 두 가지 형태로 그려져. 그치? 아래로 볼록하게 그려지는 경우가 있고 여기처럼 위로 이렇게 볼록하게 그려지는 경우도 있었어. 맞습니까? 아래로 볼록한 경우는 a 값이 모두 어떨 때? 0보다 클 때 아래로 볼록하게 그려지더라. 맞습니까? 그치?
얘는 노란색은 1이었고 이 주황이는 2였잖아. 그치? 다 0보다 어때? 크죠? 응. 그리고 a 값이 0보다 작은 경우에는 모두 어떻게 그려지더라? 그렇지. 위로 이렇게 볼록하게 그려지더라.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2차 함수들의 폭이 많이 벌어지고 조금 벌어지고 이걸 우리는 뭐라고 부르겠다고? 폭이라고 부르겠다고. 폭, 폭. 알겠죠? 그 폭이 A의 절대값이 어떨수록, A의 절대값이 클수록 폭이 어떻게 되더라? 좁아지더라 라는 것까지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다고요. 알겠습니까? 그리고 그 2차 함수들마다마다 전부 다 이 세로선, 응? 요 세로선을 기준으로 반을 접었을 때 서로 뭐가 되더라? 데칼코마니가 되더라. 대칭이 되더라. 맞습니까? 대칭이 되더라. 그래서 우리는 이 세로선을 뭐라고 부를 거고? 대칭축이라고 부를 건데 이 대칭축을 방정식의 형태로 써주면 어떻게 나오더라? 그럼 대칭축 y축이었잖아 모두. 그치? 근데 이 y축을 다른 말로 뭐라고도 쓰니까 x는 빵이라고 쓰니까 이렇게 x는 빵이라고 쓴 게 바로 방정식의 형태로 써준 거다라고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어때요? 오늘 한 내용 그리 어렵지 않지 않습니까? <laughs> 그쵸? 아, 그리고 또 빼먹은 게 있는데, 이거 또 보면 아까 이거 있었지. 노란색. 응? 이 노란색은 y는 x제곱이라고 해서 얼마야? a 값이 1인 거지. 근데 여기에서 누가? 이, 응? 요거 무슨 색? 핑크색. 응. 이 핑크색은 y는 마이너스 x잖아. 얘는 마이너스 1이네. 얘는 a 값이 얼마인 애고? 1이네. 그치? 근데 이 노란색과 핑크색은 서로 x축을 기준으로 서로 접었을 때 또 딱 맞네. 그치? 그래서 아, 1, 마이너스 1 절대값이 서로 어때? 같죠? 같은 애들끼리 부호가 반대인 상황에서는 서로 x축에 대하여 뭐가 된다? 대칭이 되는구나 라는 것도 기억해달라고. 그럼 여기 있는 2하고 마이너스 2도 마찬가지겠죠? 그치? 2라고 써있는 애는 주황색인데 그리고 마이너스 2라고 써있는 애는 보라색인데 이 주황색과 보라색도 x축을 기준으로 접었을 때 서로 딱 맞더라. 그치? 그러니까 서로 x축에 대하여 대칭이 되는구나. 오케이. 응. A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어떻다면? 다르다면 서로 x축에 대한 대칭이 된다라는 것까지 오늘 다룬 내용입니다. 어때요?
좀 정리 좀 되십니까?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배운 겁니다. 근데 이 기본이 정말 제일 중요해요. 정말 진짜 이 기본이 제일 중요하고 이 다음 파트부터는 사실 쭉쭉쭉 치고 나갈 수 있습니다. 이 기본만 제대로 좀 다져진 상태라면. 알겠죠? 다음 시간에는요, 이제 뭐에 대해서 할 거냐면 대칭이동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우리 1차 함수도 직선이었지. 근데 이 직선을 어떻게 했어? y축 방향으로 몇만큼 이렇게 평행이동했던 거 기억나요? 그거랑 같은 상황을 여기서도 할 거라고. 지금은 얘가 꼭지점이 어디였어? 원점이지. 얘 움직임이 현재 없었다고. 그치? 근데 얘네가 이제 어떻게 돼? 막 싸돌아다녀. X축 방향으로 몇만큼, Y축 방향으로 몇만큼 평행이동을 막 할 거야. 그때 아우, 그럼 이 함수식은 어떻게 되는지 그거에 대한 얘기를 다음 시간에 꼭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아시겠죠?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 거고요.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